이십팔 번. 집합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는? 먼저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육이 육의 약수니까 얘네들은 일, 이, 삼, 육을 가질 수 있어. 그 다음 나를 보면 이 에프 일이 이 에프 육보다 작거나 같지. 따라서 에프 일이 에프 육보다 작거나 같아. 그리고 가에서 에프 일 곱하기 에프 육 이 값이 일 또는 이 또는 삼 또는 육이 된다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에프 일, 에프 육 순서, 순서상 한번 찾아보자. 곱해서 일이 되려면 일, 일일 거고 이가 되려면 일, 이. 이, 일은 안 되지, 그치? 에프 일, 에프 육 대소관계가 정해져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 삼이 되려면 일, 삼. 곱해서 육인 거는 일, 육도 가능하고 이, 삼도 가능하지. 자, 이렇게 다섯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돼. 자, 먼저 첫 번째 에프 일이 일이고 그 다음 에프 육이 일인 경우. 그럼 나를 봐. 나를 보면 이 에프 이부터 에프 오까지가 대소관계를 가지면서 이 에프 일 이상 이 에프 육 이하야. 그럼 에프 일이 일이니까 얘는 이고 그 다음 얘도 이야. 그러면 에프 이부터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값은 각각 다 이밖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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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전부 다 이. 경우의 수가 딱 한 가지지, 그치? 그래서 이 경우는 경우의 수 한 가지, 함수의 개수 한 가지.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육은 이인 경우. 그럼 다시 나로 가서 보면 에프 일이 이니, 일이니까 이 에프 일은 이, 그 다음 이 에프 육은 사야. 그러면 에프 이에서 에프 오까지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이 또는 삼 또는 사, 세 가지지, 그치? 그 세 개의 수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, 요렇게 네 개를 선택해 오는 거잖아. 그래서 이 경우의 수가 삼 에이치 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두 번째 경우는 경우의 수 삼 에이치 사. 자, 그 다음 세 번째 경우, 이번에는 에프 일이 일이고 에프 육이 삼이야. 그럼 나로 다시 가서 이 에프 일은 이, 이 에프 육은 육이야. 그럼 에프 이에서 에프 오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이부터 육까지 다섯 개의 숫자지, 그치? 그 다섯 개의 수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를 선택해 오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오 에이치 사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세 번째 경우의 수는 오 에이치 사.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가 이만큼 나온다라는 뜻이지. 그 다음 네 번째 경우는 에프 일은 일이고 에프 육은 육인 경우. 자, 그러면 나로 가서 에프 일이 일이니까 얘는 이가 될 거고, 그 다음 에프 육이 육이니까 이 에프 육은 십이야. 근데 십이는 의미 없지. 왜냐하면 집합 x가 일부터 육까지니까 십이 이하라는 건 결국 육 이하라는 거랑 똑같지, 그치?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, 어, 이에서 육까지 다섯 개의 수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를 선택하는 거니까 네 번째 경우도 오 에이치 사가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 다섯 번째 에프 일은 이, 에프 육은 삼이야.
그러면 이 에프 일은 사, 그 다음 이 에프 육은 육이야. 그러면 에프 이부터 에프 오까지 가질 수 있는 값은 사, 오, 육 세 개지, 그치? 그래서 세 개의 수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 선택. 그럼 이 경우는 삼 에이치 사. 자, 계산하자. 삼 에이치 사는 육 씨 사. 그러니까 육 씨 사니까 육 씨 이지, 그치? 그러면 삼 곱하기 오, 십오. 그 다음 오 에이치 사면은 얘는 팔 씨 사가 되는 거야. 자, 팔 씨 사 계산해주면 분모는 사, 삼, 이, 일, 분자는 팔, 칠, 육, 오. 약분하면 사, 이, 팔 약분하면 되고 삼, 육 약분해서 이. 그래서 얘는 칠십이야. 그럼 오 에이치 사 네 번째 경우도 칠십이 될 거고 삼 에이치 사는 십오지. 얘네들 다 더해주면 되지. 일 더하기 십오, 칠십, 칠십, 십오 더해주면 백칠십일.